안녕하세요. 뮤직 웨이브 색소폰 교육 방송입니다. 금요일 강의는 애드립 사관학교 다섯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금요일 강의는 블루스 스케일 애드립 패턴 7 교재를 통해서 블루스 스케일로 애드립을 창작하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pentatonic으로 창작하는 시간이었고요. 오늘은 블루스 스케일, E 마이너 블루스 스케일을 갖고 창작하는 방법을 배우겠습니다. 페이지는 4페이지입니다. E 마이너 블루스 애드립 창작 방법에 대한 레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pentatonic이랑 동일하지만 우리가 쓸 수 있는 거는 블루스 스케일입니다. 제가 이 강의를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강의 다섯 번째 강의입니다. 1강, 2강, 3강, 4강 계단을 통해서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셔서 배우셔야 돼요. 앞으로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늘 1년 동안은 강의를 할 거고, 애드립을 잘하기 위해서는 건물을 설계할 때 어떻게 합니까? 건물을 지을 때 먼저 설계도가 필요합니다. 설계도에 맞게끔 단계적으로 하지 않으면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애드립 하고 싶으시단 말이죠. 그렇지만 할 수 있을까요? 설계도가 없는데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단계적으로 체계적으로 하십시오. 1강부터 2강, 3강, 4강, 5강, 6강, 7강, 8강 앞으로 강의를 계속 진행하는 거를 계속 들으셔야 됩니다. 모르면 한 번 듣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들으시고, 이해가 안 가면 두세 번 들으시고, 또 그에 맞춰서 연습도 계속 진행이 되셔야 돼요. 쉽게 다 되는 게 아니라 설계도가 있으면 그 설계도대로 건물을 지어야 되는 겁니다. 설계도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강의만 들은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강의를 듣고 연습하고 강의를 듣고 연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다면 E 마이너 창작하겠습니다. E 마이너 7 코드는 이 미, 솔, 시, 레입니다. 블루스 스케일 미, 솔, 라, 라샵, 시, 레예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먼저는 new 애드립 방법 파트 1의 블루스 스케일이 먼저는 잘 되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지난 강의에서도 다 했습니다. 기본적인 블루스 스케일이 된 상태에서 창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시는 거예요. 그냥 창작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스케일이 되셔야 됩니다. 스케일의 원리는 미, 기본적인 pentatonic 미, 솔, 라, 시, 레가 pentatonic입니다. 거기에서 4음 샵이라고 생각하면 되시고 5음 플랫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네요. 이게 블루스 스케일입니다. 그렇다면 본론부터 들어가면 블루스 스케일로 창작을 어떻게 할 것인가? 끝음은 미로 했습니다. 우리가 노래는 눈이 내리네라는 노래를 했고 미로 끝나는 거예요. 미로 끝나는 점은 미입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음은 미, 솔, 시, 미, 코드톤 시.
그래서 미까지 이렇게 시작하는 음을 달리해서 시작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설명만 들으시면 잘 이해가 안 가고 설명을 들으시고 직접 해보시면 아, 이런 거구나 라는 거를 이해하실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1-1 미부터 해서 미까지 가겠습니다. 한번 이제 창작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실전 눈이 내리네에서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이 부분에 데드 스팟에서 애드립, 블루 스케일로 애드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차근차근 하십시오. 제가 항상 말씀하지만 색소폰 애드립 잘하고 싶다 그러면 단계적으로 하세요. 단계적으로. 단계 없이 하면요 절대 안 됩니다. 그 될 것 같지 안 돼요. 처음에 될 것 같지만 안 됩니다. 뮤직웨이브 색소폰 교육방송은 대한민국 색소폰 하신 분, 저는 50대, 60대, 70대, 많게는 80대, 그러니까 50대 이상을 성인의 대상으로 강의를 주로 하고요. 또 가요 위주의 연주의 강의를 합니다. 제 강의를 끝까지 잘 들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다시 들어가 볼게요. 미부터 미까지 가는 거예요. 코드톤 미, 미. 그러면 어떻게 되냐? 봐보세요. 들어보세요. 첫음과 끝음은 길게 하십니다. 첫음과 끝음은 길게 한다 생각하고 음이 꺾어지는 음도 길게 한다 생각하세요. 들어보세요. 미부터 갑니다. 1-1을 볼게요. 이 중간에 블루 스케일을 다 넣는 거예요. 봐보세요. 1-1을 보면 미, 솔, 라, 라샵, 시, 레, 미, 솔이 들어가는 거예요. 솔하고 미의 관계에는 블루 스케일이 없죠. 그냥 솔하고 미는 바로 솔 다음에 미입니다. 그쵸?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도 미부터 솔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블루 스케일을 중간에 넣으셔야 돼요. 미, 솔, 라, 라샵, 시, 레, 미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솔에서 레까지 가는 데는 미가 들어가는 거죠. 다 중간에 블루 스케일의 구성음들이 포함되어 있는 건 다 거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에 하실 때, 창작하실 때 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세요. 봐보세요. 1-1 천천히. 음을 빼먹으면 안 됩니다. 음을 다 넣으셔야 돼요. 그리고 꼭지점, 지난 시간에 pentatonic에 대해서 꼭지점에는 bending을 넣어주셔야 돼요. bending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들어보세요. 1-1, 1-2. 처음에는 운지가 잘 안 되시면 천천히 하셔야 돼요. 빨리 하면 안 됩니다. 절대 빨리 하면 안 돼요. 첫음과 끝음 길게, 꼭지점음 bending하면서 길게 해주셔야 돼요. 1-3, 1-3, 1-4 해볼게요.
창작이라는 거는 또 말씀드리지만 시작과 끝음을 기준으로 가시고 리듬에 대한 거는 생각하지 마세요. 길고 짧은 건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 임의대로 가시면 됩니다. 임의대로 하시면 돼요. 이런 연습이 되시면 또 2-1, 2-2, 2-3, 2-4 올라가는 음들, 상행하는 음들은 좀 빠른 듯하게 하고 내려오는 음들은 좀 느린 듯하게 하시면 좋아요. 그것이 100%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 음이 올라가는 거는 좀 빠른 듯하게 하고 내려오는 느린 듯하게 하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3-1 봐볼게요. 3-1 한번 쭉 한번 들어보세요. 일단은 여러분들 음악은요 많이 들어보는 것도 공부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축구도요, 축구 경기 하실 때 축구를 잘하는 사람들은 축구를 많이 봐요. 손흥민 선수도 축구를 잘하기까지도 좋은 선수들의 경기를 많이 본단 말이에요. 자꾸 들으셔야 돼요. 들어야만이 되는 거지 안 듣고 어떻게 되겠어요. 그리고 저는 애드립을 가르치지만 제가 한 10년여 동안 그 가요 쪽에서 애드립 가르치지만 대부분이 마음이 급하세요. 급하면 안 됩니다. 급하게 하지 마세요. 예, 급하게 올리면 급하게 건물 지으면 다 부실공사 됩니다. 나중에 다 헐어버려야 돼요. 다시 허는 것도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색소폰도 여러분들 애드립 배우고 싶다 그러면 급하게 하면요 나중에는 될 것도 안 되는 거예요. 3-1 봅니다. 3-2, 3-3. 더 빨리 갈 수도 있지만 좀 천천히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안 되시면 더 천천히 하셔도 돼요. 3-4. 이 연습을 하면 이걸 어디다 써먹어 생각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자꾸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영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영화 5분 보고 그 내용 다 알아요? 모른단 말이에요. 2시간의 영화를 봐야 돼요. 그런 것처럼 제 강의도요 계속 들으다 보면 아 이런 거구나 알게 되는 거지. 이거 하나 강의 딱 들었고 뭐 애드립이 돼요? 단계적으로 알려주니까 단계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4-1 해볼게요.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4-1을 하다가 얘가 연주를 했잖아요. 그러면 유튜브 영상을 멈춰요. 그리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4-2, 4-3, 4-4, 미로 끝나는 거예요. 노래전에서는 미로 끝나는 거예요. 1도로 끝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작음을 달리해서 진행하는 거예요. 진행. 애드립은 그냥 쉽게 단순화시켜야 돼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상행, 하행, 상행, 하행, 상행, 하행, 상행, 하행이에요. 그것만 생각하세요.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고. 우리가 보통 주식 하시는 분도 많죠. 주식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 계속 오르는 거 없습니다. 계속 내려가는 것도 없어요. 오르고 내리고, 산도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예요. 애드립이라는 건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 번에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다. 계속 듣고 따라해보고, 아, 이런 얘기구나, 이런 거였구나 라고 생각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1강부터 2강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꾸준히 들으세요. 꾸준히. 그러면 다 이해가 됩니다. 5-5, 5-1, 5-2, 5-4, 5-4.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미에서부터 미까지 갈 때요, 한 번에 내려오지 마시고 시에서 한번 좀 쉬어주세요. 이건 하나의 포인트입니다. 시에서 한번 쉬어주면 내려오기가 편해요. 이렇게 가셔야 돼요. 강의 뒷부분에는 이거를 눈이 내리네 적용을 직접 해볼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6-1, 6-2, 6-3, 6-4, 7-1. 여기도 미에서 레까지 내려오는 게 되게 길단 말이죠. 그럴 때는 시에서 잠깐 쉬어주면 좋아요. 시에서 좀 길게 빼준다. 그 정도 해주면 매끄럽게 될 수 있습니다. 7-1, 7-2, 7-4, 7-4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창작이 되는 거예요. 창작이요. 예. 창작하기 훈련의 단계예요. 뭐, 봐보세요. 제가 스케일을 알려줬단 말이에요. 지난 강의에 스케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릭이라는 걸 연습했어요. 그 다음에 릭을 했고, 그 다음에 pentatonic, 주로 쓰는 pentatonic 블루스 창작의 단계 연습했단 말이죠. 그 다음에 아예 보지 않고 창작이라는 걸 하실 거예요. 그거는 일단은 이 지금 pentatonic 블루스 창작이라는 연습을 통해서 나중에는 내가 스스로 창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가르친 거 너무 많아요. 그렇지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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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성장할 때도요, 한 번에 키가 훅 크지 않습니다.
서서히 서서히 키가 커요. 악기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애드립 하려고 하는데 1개월, 3개월만 해도 한 달만 투자해도 될 수 있어요. 한마디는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정말 전체적으로 가요에서 자유롭게 애드립 할 정도면 최소한 1년 정도는 투자해야 돼요. 어차피 여러분 색소폰 하는데 시간 투자 안 합니까? 다 하잖아요. 어차피 시간은 간단 말이에요. 그렇게 계신 분은 많을 거예요. 아우, 벌써 내가 색소폰 3년이 됐어, 5년이 됐어, 10년이 됐어. 근데 여러분들 하던 게 뭐예요? 맨날 반주기만 10년 동안 타고 하셨잖아요. 아, 식상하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식상한 거 하지 마시고 이제 좀 애드립도 하시면서 멋있게 연주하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적용해 볼게요. 어디다 적용할 거냐면 눈이 내리네. 봐보세요. 여기다가 적용할 거예요. 눈이 내리네. 그럼 여기다 적용할 거예요. 그러면 처음부터는 반주기를 틀지 마세요. 처음에 음원 듣고 하지 마시고 그냥 얘 패턴을 갖고 따라하는 겁니다. 봐보세요. 이렇게 봐보세요. 여기를 1-1을 적용해 볼게요. 1-2, 1-4, 1-4. 이게 먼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천천히 먼저는 되셔야 돼요. 이거를 저는 강의를 지금 짧게 해서 했지만 여러분들은 3일, 4일, 5일, 일주일, 2주일 계속 연습하셔야 돼요. 처음에는 E 마이너, A 마이너 블루스까지 E 마이너를 적용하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빨리 되시는 분도 있겠지만 스케일적인 연습이 부족하신 분들은 좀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계속 연습하시다 보면 누구나 됩니다. 그러면 이런 연습을 1-1에서 다 적용해 보세요. 그 다음에는 반주기를 놓고 한번 해볼게요. 반주를 듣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보세요. 1-1 해볼까요? 이번에 1-2 해볼게요. 1-3, 1-4. 그렇죠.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음원을 듣고 이런 패턴을 다 연습하셔야 돼요. 2-1, 2-2, 2-3. 반주 듣기 전에 먼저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음원 듣고 하기 힘들면 반주기를 보고 하셔도 돼요. 그렇지만 자꾸 듣는 훈련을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음악을 듣고 연주하셔야 돼요. 그래서 2-1, 2-2, 2-3, 2-4를 자꾸 적용을 해 보셔야 됩니다. 이 노래에 지금 하나의 샘플을 하는 거예요. 애드립을 배우면요, 눈이 내리는 뿐만 아니라 E 마이너에 관련된 모든 데드 스팟에 다 할 수 있어요. 하나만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나중에 이제 강의를 하겠지만 지금은 E 마이너 블루스 창작에 대한 것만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여기다 적용을 하시고 노래를 하시는 거예요. 애드립이라는 건 그때그때 달라셔야죠. 맨날 똑같은 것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건 멜로디랑 다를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블루스 스케일 애드립 창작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기준점을 정해놓고 기준점을 정해 가는 거예요. 이 기준점의 모든 음들, 변화하는 변화가 올라갔다 상향하고 꺾어지는 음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뭐예요? 블루 스케일로 되어 있는 거고, 주로 꺾어지는 음들은 어떤 음을 주로 사용하냐면 미, 솔, 코드 톤을 주로 하고 미솔, 시를 주로 합니다. 그리고 블루 노트, 라 샵, 때로는 C 플랫이라고 하는 것들을 주로 꺾어지는 음들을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론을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해가 안 가. 그러면 너무 그거를 한 번 듣지 마시고 두 번, 세 번 듣고 하세요. 그리고 또 이해가 안 가. 불어보세요. 불어보세요. 계속 두 번, 세 번, 네 번 듣고 제 강의를 듣고 따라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분명하게 잘 되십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단계적으로 이런 연습을 하셔서 눈이 내리네 이 부분에 넣을 수 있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블루스 스케일 강의를 했고요. 블루스 스케일 E 마이너 블루스 스케일 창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눈이 내리네 후주에서 애드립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여기서 마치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단계적으로 계단식으로 올라가고 가셔야 됩니다. 연습하시고 강의 듣고 연습하고 강의 듣고 그런 순환 구조가 되시면 한 달, 석 달, 6개월, 1년 지나면 아, 애드립이 멋있게 되실 겁니다. 그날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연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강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